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로트 무대와 그 너머에서 펼쳐지는 두 가지 이야기를 하나로 엮어 조금 긴 호흡으로 전해드리려 합니다. 하나는 한국 가요계에서 오랜 역사와 함께 온 트로트가 어떻게 새로운 세대와 조우하며 변화를 맞이하는지에 관한 이야기이고, 다른 하나는 문화적 역사적 갈등으로 인해 충돌이 벌어진 어느 가족 상견례 자리에 파란만장한 에피소드입니다. 얼핏 보면 무관한 주제처럼 보이지만 사실 두 이야기 모두 세대나 문화가 만나면서 빚어지는 갈등과 교감을 다룬다는 점에서 묘하게 맞닿아 있죠. 자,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볼까요? 먼저 한국 트로트의 역사를 잠시 돌아가 봅시다. 20세기 초반 일제강점기 무렵부터 싹트기 시작한 트로트는 수많은 한국인의 삶과 애환, 그리고 정서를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혼란스러웠던 시절에 트로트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사람들을 위로했고, 훗날 세대가 바뀌고 음악 장르가 다양해진 지금도 특유의 멜로디와 감성으로 여전히 사랑받고 있어요. 수십 년 동안 대중음악의 한 축을 담당하며 나이가 지긋한 분들에겐 추억과 향수를, 젊은 사람들에겐 신선한 발견을 안겨줬다는 게 트로트의 큰 매력이죠. 그런데 이렇게 전통적인 이미지가 강했던 트로트판에 요즘 여러 젊은 주역들이 속속 등장하며 장르가 또 한 번 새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많은 이들의 이목을 사로잡는 이가 바로 15살밖에 안 된 김다현입니다. 어린아이라고 해서 그냥 신기한 케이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실력파로 인정받았다는 점이 큰 차별점이죠. 노래를 들어보면 단순히 음정 박자를 잘 맞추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트로트의 대표 감정이라 할 수 있는 희노애락을 예술적으로 표현해 낼 줄 아는 거예요. 나이가 어리면 보통 성숙한 정서를 담기 어렵다는 선입견이 있잖아요. 김다현을 보면 그런 편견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목소리에 깃든 호소력, 무대에서 뿜어지는 카리스마, 그리고 가사를 진득하게 소화하는 능력까지 단숨에 관객의 마음을 휘어잡습니다. 특히 김다현이 보여준 무대 장악력과 노련한 곡 해석은 정말 타고났구나 싶은 감탄을 부르죠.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아우르는 이런 시도가 젊은 층에게도 트로트를 매력적으로 느끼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 김다현은 단순히 어린 연령대의 호기심을 유발하는 스타에 머무르지 않고 트로트의 폭과 깊이를 확장하는 아이콘으로 떠오른 셈이죠. 예전 같으면 트로트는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의 전유물이라는 이미지가 컸지만 이제는 이런 젊은 아티스트들이 장르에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는 걸 보면서 트로트도 계속 진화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한 사람이 홀로 모든 걸 만들어 내긴 어렵습니다.
김다현이 주목받게 된 배경에는 그를 돕고 조력해준 여러 음악인과 제작진, 스태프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작곡가 윤명선의 이름이 눈에 띕니다. 윤명선은 트로트 작곡가로 널리 알려졌지만 늘 새로운 시도와 융합을 추구하며 장르의 한계를 깨려는 열정이 가득한 인물입니다. 대중음악계가 발라드, 힙합, R&B, K-팝 등으로 다양해진 시대에 트로트 또한 세계 시장을 염두에 두고 변화해야 한다는 흐름 속에서 윤명선은 과감한 시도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김다현 같은 젊은 가수가 등장해 자신이 만든 곡을 노련하게 소화한다면 트로트가 어르신들만 듣는 음악이라는 인식을 과감히 뒤엎을 수 있다고 본 거죠. 이런 흐름이 이어지면서 김다현의 등장은 트로트가 오래된 박제된 장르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형 발전할 수 있는 살아있는 음악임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나이 어린 가수가 무대에서 한풀이하듯 흐느끼는 전통 트로트도 소화하고 또 현 시대 감각에 맞춰 세련미가 돋보이는 곡도 능숙하게 해내니 신구 팬층 모두에게 어필이 되는 거예요. 이런 전망을 보면 김다현이 앞으로 걸어갈 길이 얼마나 더 화려하고 다양할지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조금 분위기를 바꿔 이번엔 다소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죠. 상견례 자리에서 벌어진 갈등이라니 이건 또 뭔가 싶으시겠죠. 사실은 최근에 한국인 현진과 일본인 미라이 커플이 결혼을 앞두고 가족 상견례를 가졌는데 거기서 현진의 아버지가 술김에 일본인 며느리는 싫다라는 발언을 해버렸다는 충격적 소식입니다. 그동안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결혼을 준비해온 두 가족이었는데 막상 정식으로 만나보니 과거 역사와 관련된 부정적 감정이 분출되며 분위기가 얼어붙고 만 거죠. 현진의 아버지는 역사적으로 일본이 저지른 전쟁 범죄와 부족한 반성을 거론하며 오래도록 반감과 불신을 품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걸 술자리에서 여과 없이 폭로하듯 말해버리니 미라이는 그 자리에 서서 큰 충격을 받았고 눈물을 흘리며 자리를 뜨게 됐다고 해요. 이 사건으로 이미 결혼을 결심한 미라이와 현진의 관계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현진 자신도 아버지를 존경하긴 했지만 이런 폭언으로 인해 아버지의 가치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됐다고 하니 갈등이 쉽게 풀리긴 어려울 듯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갈등이 단지 한 가정의 개인적 문제를 넘어 한국과 일본 사이에 남아있는 역사적 상처가 개인들의 삶에도 스며들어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미라이는 한국 문화를 존중하고 또 현진과 사랑을 키워왔지만 그녀에게 일본인이란 정체성은 여전히 부정적인 시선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게 드러난 거죠. 그래서 그 아버지의 발언이 어찌나 충격적이었겠습니까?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는 추세라지만 여전히 이런 갈등이 터질 수 있음을 다시금 확인하게 됐네요. 문제는 이제 이 커플이 어떻게 이 갈등을 극복하느냐겠죠. 상견례 자리에서는 끝내 파국으로 치달았다지만 서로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부모님의 편견을 풀고 화해를 유도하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현진이 아버지는 그렇게 쉽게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이라며 우려하기도 해요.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이 커플은 겪어야 할 난관이 많을 겁니다. 이처럼 한편에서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트로트 무대가 새 시대를 열고 다른 한편에서는 오래된 역사적 갈등이 개인의 결혼까지 뒤흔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참으로 상반된 풍경 같으면서도 어쩐지 이 둘 다 세대와 문화, 그리고 역사라는 큰 틀 속에서 돌아가고 있는 듯하죠. 김다현이나 윤명선 같은 인물들이 혁신적인 음악을 통해 편견과 제한을 허무는 반면 또 누군가는 과거사에 묶여 무심코 폭언을 해버리는 현실 두 얼굴의 한국 사회가 동시에 비춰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묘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과거의 전통과 역사적 갈등이 오늘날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동시에 변화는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차를 넘어 젊은이들에게도 환영받게 된 것처럼 언젠가 이 두 가정도 편견을 허물고 서로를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날이 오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김다현이 15살의 나이로도 트로트 정서를 훌륭히 소화하는 모습을 보며 음악은 나이로 결정되지 않는다라고 느끼듯 미라이와 현진도 서로를 사랑한다면 국적과 역사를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그 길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역사는 때론 개인의 노력을 넘어서는 힘을 발휘하니까요. 그래도 사람들은 사랑의 힘을 믿고 또 예술이 주는 치유의 능력을 믿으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 법이죠. 트로트가 한때 낡은 장르라 취급받았으나 김다현을 비롯한 많은 젊은 아티스트와 창의적인 작곡가들을 통해 새 생명을 얻고 있듯이 부정적 감정도 대화와 이해를 통해 조금씩 녹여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건들을 넘어 우리 사회가 마주한 과거와 미래, 갈등과 화합이라는 화두를 동시에 그려낸다고 할 수 있어요. 한쪽에선 나이를 초월해 전통 예술을 이어가는 놀라운 재능이 빛나고 다른 쪽에선 여전히 과거사에 발목 잡힌 채 관계가 틀어지는 아픔이 존재합니다. 중요한 건 이 둘을 함께 직시하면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거겠죠.
김다현이 음 하나, 가사 하나 허투루 대하지 않는 마음으로 노래하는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과 대화 한마디를 더 진지하게 다룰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듯 두 가지 이야기를 한 번에 전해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의 트로트판은 날로 새로워지고 또 어떤 가족들에겐 문화적 갈등이 여전히 벅찬 현실이라는 게 동시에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하지만 음악도 사랑도 한 발짝씩 진화하고 있습니다. 어린 가수는 전통 장르를 멋지게 소화하며 업계를 확장하고 또 다른 이들은 지켜내야 할 사랑을 위해 역사를 넘어선 화해를 꿈꾸니까요. 앞으로 김다현이 그리는 트로트의 미래, 그리고 미라이와 현진이 겪을 갈등의 해소 과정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두가 함께 지켜보고 응원하면 좋겠습니다. 결국 시간이 흐르면 트로트도 더 넓은 팬층을 갖게 되고 문화적 편견이나 갈등도 조금씩 해소되지 않을까요? 그 길에서 여러분이 느낀 생각이나 감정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 사회가 좀 더 성숙해가는 과정이 되길 바라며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찾아올 때까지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트로트와 사랑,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의 공존까지 늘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